네, 오늘 금요가정기도에 동참하신 우리 모든 기도의 종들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갈망하시면서요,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도 임재하셔서 우리의 간절한 부르짖는 기도에 응답하시고 아버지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부어주셔서 우리 모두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은혜를 넘치도록 부어주시옵소서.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가정마다 놀라운 구원과 회복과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함께 하시옵소서. 역사하소서. 주님을 사랑하며 경배하며 주님 임재하시옵소서. 말씀하소서. 나타내 주시옵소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각 가정마다 임재하셔서 은혜를 부어주시고 부르짖는 기도에 응답하셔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이루시옵소서. 가정마다 구원의 역사, 회복의 역사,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3장 1절 말씀, 히브리서 3장 1절. 신약성경 히브리서 3장 1절 말씀. 제 성경책은 355면이네요. 히브리서 3장 1절. 한 절이니까 한 목소리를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아멘, 아멘. 네, 오늘 거듭난 자의 능력 10번째 시간으로 바르게 살려면 바르게 생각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아무 생각 없이 사는 것이 아니죠. 오히려 날마다 생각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서에도 보면 우리 주님께서 사람들 향해서 너희들 참 생각해봐라, 이것에 대해서 생각해봐라 라고 아주 반복해서 말씀하셨어요. 예를 들어서 마태복음 6장 28절에 보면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랬죠. 신앙생활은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는 거야. 야, 너희들 꽃들도 저렇게 하나님이 입히시는데 하물며 그렇게 사랑하시는 너희들을 하나님께서 입히시고 먹이시고 돌보시지 않겠니? 좀 생각 좀 해봐라. 그렇죠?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한다면 원망할 수 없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뜻을 생각한다면 우리가 불평할 이유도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그 뜻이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뜻을 생각한다면 우리는 매 순간 감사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죠. 생각하는 사람은 그렇게 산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신앙생활은 생각하는 생활입니다. 특히 오늘 본문에 보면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를 향해서 예수님을 생각하라고 명령해요. 예수님을 생각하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무엇을 하든지 나를 향한 주님의 뜻과 말씀을 생각하라는 것이죠. 또 주님께서 어떻게 그 상황 속에서 사셨는지, 믿음으로 순종하셨는지, 어떻게 이 땅에서 살아가셨는지를 생각해라. 그죠? 우리의 주인 되신 주님, 우리의 모델 되신 주님을 늘 생각하며 살아라. 그때 우리는 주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반면에 우리가 예수님을 생각하지 않는 순간 엉뚱한 것이 우리 마음의 생각을 빼앗습니다. 예를 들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생각하지 않은 순간 어떻게 됐지요? 요한복음 13장 2절 말씀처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그렇죠? 마귀의 생각이 들어왔어요. 예수님을 생각하지 않으니까 우리 마음속에 엉뚱한 생각이 들어와서 우리의 마음을, 생각을 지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잠언서 4장 23절은 선포하지요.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그렇죠. 마음을 지켜야 돼. 왜? 마음을 지켜야 온전한 생각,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생각이 우리의 감정을 지배하고 감정이 우리의 행동을 주관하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이 중요한 것이죠. 우리는 생각한 대로 행동하게 돼 있기 때문에. 그러면 사랑하는 여러분, 매 순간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기독교 고전 가운데 예수라면 어떻게 하실까라는 책이 있어요. 1900년대 19세기에 쓰여진 책인데 책의 제목처럼 우리는 늘 생각해야 돼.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어떻게 생각하실까? 어떻게 하실까? 늘 생각하면서 예수의 생각이 우리의 감정을 지배하고 우리의 삶이 예수의 생각대로 사라지게 만들어야 됩니다. 이것이 이제 훈련인 것이죠. 그러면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부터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셔서 우리의 모든 생각이 예수님의 생각이 되어서 예수님의 말씀과 동일해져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 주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서로에게 이렇게 축복하고 말씀을 마치겠어요. 예수님을 깊이 생각합시다. 예수님을 깊이 생각합시다. 아멘, 아멘. 이 시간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생각을 지키게 하소서. 마음을 지키게 하시고 오직 예수의 생각으로 충만하여서 우리의 삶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 주께서 기뻐하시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결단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게 하소서. 예수님을 생각하는 삶을 살게 하셔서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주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주님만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명 되신 아버지, 우리의 능력 되신 하나님, 주님만 바라보게 하시옵소서. 주님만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생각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서 오직 예수님의 생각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우리 지금 결단하며 우리 중보하며 기도할 첫 번째, 우리 가정을 위해서는 가정의 구원과 회복과 부흥을 갈망합니다. 우리 가정뿐만 아니라 함께하는 모든 가정들마다 구원과 회복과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짖고 결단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가정마다 올 한해 구원하시고 회복하시고 부흥케 하소서. 가정마다 구원의 역사, 회복의 역사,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은혜 없이는 안 됩니다. 주님 능력을 부어주셔서 가정마다 올 한해 반드시 아버지 구원케 하시고 회복케 하시고 부흥케 하옵소서. 주님을 믿습니다. 하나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사랑합니다. 경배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두 번째 부모 세대, 자녀 세대 서로를 축복하면서 우리 자녀들을 반드시 하나님 나라의 다음 세대요, 우리 부모 세대 하나님 힘과 지혜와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우리 서로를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녀들 반드시 하나님 나라의 다음 세대가 되게 하소서. 우리 아동부, 중고등부, 청년부, 우리 자녀들의 믿음의 바통을 이어받아서 우리보다 더 귀하게 쓰임받는 믿음의 다음 세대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께 헌신된 자녀들 되게 하시고, 우리 부모 세대 하나님 자녀를 양육하며 아버지 하나님 몸된 교회를 세우며 가정을 세우며 부족함이 없도록 날마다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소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부으시고 믿음이 견고해지고 믿음의 본이 되어서 선한 영향을 끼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세 번째 품은 태신자들, 우리 구원받을 영혼들이 이름 불러가며 기도할 때 하나님 응답하여 주셔서 이 영혼을 반드시 주께로 인도하여 살려내게 하옵소서. 우리 태신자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각 가정마다 구원받아야 될 영혼들이 많습니다. 사랑하는 자녀들, 부모, 형제, 남편, 하나님 아버지 구원하시고 역사하시고, 우리 아버지 세상과 가운데 우리 직장과 학교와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영혼들이 있습니다. 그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여 살려내기를 원합니다. 살려내기를 원합니다. 살려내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구원하시고 영광을 받아주시고 충만하게 채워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사랑하며 경배하고 아버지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회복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는 온 가정이 너와 내 말씀 반드시 성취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네 번째 몸된 교회 거룩한 부흥과 각 목장의 목원들의 삶과 믿음을 축복함에도 각 목장의 하나님 우리 새가족들이 있습니다. 잘 믿음의 정착을 이루어서 한 몸된 지체로서 같이 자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몸된 교회 거룩한 부흥과 목장의 부흥과 또 새가족들의 믿음의 정착을 위해서 중보하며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함께하는 교회를 통해서 영혼을 살리시고 제자를 세우시니 감사합니다. 칭송받는 교회, 날마다 구원받는 자의 수가 더해지게 하시며 제자의 수가 심히 많아지는 교회가 되게 하시옵소서. 각 목장의 아버지 우리 목원들을 축복하여 주소서. 믿음이 자라게 하시고 삶이 변화되게 하시며 아버지 가정을 구원하며 신실한 주의 제자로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올 한해 많은 새가족들을 주셨습니다. 이 영혼들이 아버지 잘 정착하여서 아버지 믿음의 뿌리가 내리게 도와주시고 믿음의 열매 30배, 100배의 결실을 맺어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하나님 믿음이 잘 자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무명이어도 공허하지 않은 예수 안에 난 만족함이라.
역사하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마지막으로 자기 자신을 주님께 맡기며 하나님 내 모든 삶 아버지께 맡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맡겨드립니다. 아버지, 선을 이루어 주옵소서.
가난하여도 부족하지 않은 것은 예수 안에 오직 나는 부요함이라.
우리의 모든 형편과 상황, 삶의 문제를 주님께 맡깁시다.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믿습니다. 우리의 삶 아버지 것입니다. 우리의 삶 아버지 것입니다. 주님 받으소서.
고난 중에도 견뎌낼 수 있는 것은 주의 계획 믿기 때문이라.
합력하여 선 이루소서. 지금까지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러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너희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실패하여도 일어설 수 있는 것은 예수 안에 오직 나는 승리함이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니 너희 모든 염려를 주께 맡겨버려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주님 기도하겠습니다. 염려하지 않겠습니다. 모든 근심 걱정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소서. 주님 사랑하며 주님 경배하며 주께서 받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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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아버지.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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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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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내 몸이 약해도 낙심하지 않는 것은 예수 안에 난 완전함이라. 화려한 세상 부럽지 않은 것은 난 예수로 예수로 충만함이라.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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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세상 모든 것들도 부럽지 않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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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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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세상 모든 풍화도 두렵지 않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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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